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찐찐찐찐 찐이 선생님이에요. 오늘 저와 함께할 노래는 동화 듣기 전 부르는 노래예요. 일단 설명 없는 버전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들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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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 들려주세요. 친구들에게도 부탁하는 손이 있나요? 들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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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 들려주세요. 반짝반짝하는 눈이 있나요? 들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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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 들려주세요. 이야기 들려주세요. 앞에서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가사는 친구들과 이야기해서 바꾸셔도 되고 선생님들이 생각해서 가사를 마음껏 자유롭게 바꿔보셔도 돼요. 그리고 들려주세요 할 때 숨소리를 크게 쉬고 멈췄다가 하면 아이들이 더 집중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들려주세요. <gasps> 들려주세요. <gasps> 들려주세요. 이야기 들려주세요. 이렇게 숨을 한번 <gasps> 하고 쉬었다 가면 아이들이 더 선생님을 보면서 집중할 거예요. 그리고 속도도 오늘은 빠르게 해볼까요? 하고 이제 속도를 빠르게 해보셔도 되고, 오늘은 느리게 해볼까요? 물어보시고 느리게 하셔도 돼요. 이것도 선생님들이 아이들과 소통하면서 정해보세요. 그럼 제가 조금 바꾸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느리게 먼저 해볼게요. 친구들 이야기 들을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들려주세요. <gasps> 들려주세요.
<gasps> 들려주세요. 이야기 들려주세요. 이야기 들려주세요. 이번엔 빠르게 해볼게요. 친구들에게도 부탁하는 손이 있나요? 네, 네, 선생님. 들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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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 들려주세요. 이야기 들려주세요. 이번엔 둘이 섞어볼게요. 친구들에게도 반짝반짝하는 눈이 있나요? 네, 네, 선생님. 들려주세요. <gasps> 들려주세요. <gasps> 들려주세요. 이야기 들려주세요. 이야기 들려주세요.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친구들과 한번 해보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